카사딘 눈물 난다. 어?
오.
죽겠다.
간다 카사딘.
아니 이거 뭔데?
오, 오, 한 대, 한 대, 한 대. 오,
No! God, please, no! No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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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진짜 뭔데? 집, 집, 집.
와, 저걸 사네.
하나 하나 더.
<laughs>
빠른 퇴근.
커비.
아, 미안하다.
개꿀잼이었다.
냉장고를 열어봐라.
오, 뒤에 뭐 이상한 거 오는데?
응.
오, 어, 나 이거 어떻지?
테라스, 테라스. 아, 오 초 동안 그는, 아, 이걸? 오, 오, 매우 강력해졌군요.
안녕히 계시죠, 여러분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우와, 야, 나 피 보임? 나 피 보임? 나 피 보임? 나 피. Oh no.
잡았죠?
야, 얘는 숨어있는 거.
저 새끼 나한테, 나한테 스킬 쓰느냐고.
잠깐만요, 선생님, 잠깐만요.
어?
우와, 우와.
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입니다.
아. 어, 재미는 있었습니다.
뭐지, 문어.
야, 우리 이래, 야, 우리 이래 때도 질 것 같지 않냐, 땡지야?
오, 예!
예!
오, 이거 뭐야? 오, 이거 뭐야?
헐.
이거 뭐야? 어떻게 했어, 나?
야, 이거 졌다, 졌다, 이거 졌다.
아마테라스.
졌다, 이거 졌다, 이거 졌다, 이거 졌다, 이거.
야! 아마테라스!
야!
아마테라스.
<laughs>
아, 안 돼!
박수.
마링.
Heavy machine gun.
<laughs>
뭐? 그렇게 안 들어가.
아! Q 쓰는 손이 아프다. Q 쓰는 손이 아파. 야! 잡았다!
Rocket launcher.
오. 오! <laughs>
Enemy chaser.
와, 씨팔. 존나 시끄럽네. 와, 존나 아파.
힝, 죽었지. <laughs> 베인, 베인 죽었어. 너무 좋습니다.
사 엘사 티 라스리안 온디.
어? 킬각이? 킬각이 보이는데요?
나 이게 여기 한 번 더 맞으면 나 처형 각인데 이거. 야, 저 공산 탈출한 아트록스 뭐야?
모름? 아, 씨발, 아파.
그 leveling 해야겠다.
제압되었습니다.
장 넘어간다.
붙어줘, 붙어줘! 이 새끼. 오, 존나 세.
대마법사.
This is
새끼야. 아, 개새끼야. 개새끼야.
존나 세.
까나 새끼. 일로와.
아,
일로와 이 새끼야.
아, 피립이 달려서 안 된다.
세계를 보호합시다.
Their tongue is Dovahkiin, Dragonborn.
저를 살려주셔서 고맙습니다.
아, bottom이 고속도로인데요?
그래.
이런.
저 마이가 무섭습니다.
야, 개쩐다. 우르, 우르프의 힘인가?
야!
친구 풀로 그냥 들어와 있는데 풀로.
아!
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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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검이 살려달라고.
담배 한 대 피고 오겠습니다.
지금 우리 적 그 쌍타 앞에서 농성하고 있습니다. 용가리가 매우 셉니다.
간다.
<laughs> 용가리.
용.
강력한 용가리. <laughs>
어쩔 건데.
아, 이게 뭔데 육성 다섯 개야?
이 사이즈가 어쩔 건데 병신 같은 새끼야.
아, 분신에다가 있어.
에이, 천연 내가 쩔래. 어, 잠깐만, 옥상에 계속 있는데?
바텀은, 바텀은 내가 막는다.
어, 안 돼.
전 살았. 야, 이현아 잘 가라.
에이, 너무 좋고요.
거기 오공이 갈 것 같은데?
오, 오공이 오늘 우리 다 때려
지오.
야.
죽일 겁니다. 잭스 강하죠.
저.
이거 끝까지 받으면 됩니다.
재밌다.
홀리 씨. 죽을 뻔했다.
Sa L Sa T.
형 저랑 같이 움직이시죠. Bottom으로 오시죠, bottom으로.
이 새끼 뭐야?
오, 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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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탑.
주제를 모르는 신짜오가 왔어.
이 자식아, 어떡할래? 어? 이 자식아. 병신 같은 새끼라고.
브레이브.
뭐야?
어, 잠깐만, 잠깐만. 내 내기는 방종이 아닙니다.
파워, 파워 밀어야 되지.
아우, 잘 좋았어.
어디?
아,
하긴?
그렇지? 그렇네?
음, 뻥.
그렇지? 우와. 아깝다. 이거 이렇게 나왔으면 잡았는데.
아, 죽었어.
복수를, 복수를 해 주었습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<laughs> 존나 세네. 모르겠네. 나가네, 나가네, 나가네.
Nice! Nice! <laughs>
<laughs>
짱레이븐.